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2022년 10월 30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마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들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새 약속을 주셨어요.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고린도전서 11장 25절. 어둑어둑 유월절 저녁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그때 예수님이 빵을 들어 기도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받아라. 이것은 내 몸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빵을 나누어 먹었어요. 또 예수님은 잔을 들어 기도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약속의 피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잔을 나누어 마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며 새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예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예수님이 주신 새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에요. 번쩍번쩍 빛나는 옷을 입은 사람도 왔어요. 영차 영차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옆집 아저씨도 윗집 아주머니도 왔어요. 동글동글 귀여운 아이들도 왔어요. 에헴, 할아버지도 왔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두 모였어요.
아유, 이것 좀 먹어보세요.
와, 정말 맛있네요.
사람들은 가져온 음식을 함께 먹었어요. 서로 서로 기쁘게 나누었어요. 배가 고픈 사람이 더 먹을 수 있도록 기다려주기도 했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여러분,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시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사람들은 빵을 떼어 먹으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또 사람들은 잔을 나누어 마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빵을 먹고 잔을 나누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겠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겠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예수님이 주신 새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우리 교회 사람들이에요. 반짝반짝 주일 아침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교회 사람들이 모두 모였어요. 함께 빵을 먹고 함께 잔을 나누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아멘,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겠어요.
기도하며 다짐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사랑하며 살겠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사랑하며 살겠어요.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그린 두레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새 약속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살겠어요 하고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드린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약속, 새로운 언약을 기억하면서 서로 더 사랑해야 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제자들에게 빵과 잔을 나눠주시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찢기는 몸과 피란다. 너희들이 이 떡과 잔을 마실 때마다 나의 사랑을 기억해다오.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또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이 놀라운 사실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어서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복을 선물로 또한 받게 되지요.
이 귀한 약속을 기억하며 또 이 귀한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네, 교회 안에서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눠주고 서로 섬기는 것을 더욱 기뻐하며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살고 싶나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새 언약을, 새 약속을 기억하면서 서로 더욱 사랑하기를 원하나요? 서로 더욱 섬기기를 원하나요? 때로는 귀찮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때로는 아깝기도 할 때가 있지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약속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아낌없이 우리의 정성을 다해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어요. 이러한 섬김을 통해서 또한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세상 끝까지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신 그 귀한 부탁을 우리는 실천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의 친절한 말과 행동으로 우리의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나요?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언약을 기억하며 믿으며 그리고 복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친구들, 우리 한 주간 더 행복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